아비형 거로 되어 있는데?
내 속은 전쟁 멍하니 있어도 그렇네. 날 봐, 날 봐. 대참사 시끄러워 꼴통 전부 들어봤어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잘 봐, 대, 대, 대박부터 inspire 마주로 높여있는 이 필드 위에 묵묵히 originality 같은 거 맡은 멋도 자꾸 하시란데 때려바라버린 머리로는 못한다. 머리 위로 비도 안 마른 핏덩이가 나를 평가된다. 웃긴다 짓거리고 싶어 죽겠으나 아 됐고요. 진짜 모른 척 지나가세요 좀만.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내 속은 전쟁 멍하게 있어도 그렇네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날 봐, 날 봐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대참사 시끄러워 꼴통 전부 들어봤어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마음이 떴어도 멈추지 않아. 점점 더 같아지고 있던 날 발견했어. 못 듣고였던 거야. 난 왜, 난 왜 금세 다 차고 출발하고만 버스 한국 그 자리에 혼자 있을 때조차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아, 나 참 그렇고 슬로우 다운. 내키지 않은 타협점은 우울감을 증폭시키게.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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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라 춤춰라 망쳐 파티 집어넣고 폐쇄선 모른 척을 해. 일반 피플 체포시켜 정상카로 여태 먹힌 것도 이젠 전부 끝이군.
이런 파트가 있었, 있었었나?
음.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이스키 모짜렐라 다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내 속은 전쟁 멍하게 있어도 그렇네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날 봐, 날 봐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대참사 시끄러워 꼴통 전부 들어봤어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겉으로는 여인은 척허세 그 자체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날 봐, 아냐 보지 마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걱정스레 볼수록 그런 것 솔직히 난 보여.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가 멋대로 되지를 않아. 뭐 멋대로 한 적도 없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오케이 됐어.